드론이 현대사회에 미치는 영향 사회적 합의와 규범. 이십사. 현대사회에서 드론 기술의 급격한 발전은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혁신은 단순히 기술적 측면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우리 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합의해야 할 중요한 과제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드론 사용에 대한 사회적 합의는 기술의 윤리적, 법적, 사회적 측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의 안전, 기술 혁신과 프라이버시 보호 사이의 섬세한 균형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규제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구성원이 참여하는 열린 대화와 합의 과정을 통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드론 사용에 대한 사회적 규범은 기술의 발전 속도만큼 빠르게 변화하고 적응해야 합니다. 현재의 법적 테두리는 급변하는 드론 기술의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정부, 기술 전문가, 시민사회, 법조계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함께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해야 합니다. 드론 사용에 대한 윤리적 가이드라인을 수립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면서도 기술의 긍정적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공공장소에서의 드론 촬영 범위, 개인정보 보호, 소음 공해 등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드론 사용에 대한 사회적 교육과 인식 개선도 필수적입니다. 시민들이 드론 기술의 장단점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책임감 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학교, 지역사회, 미디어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드론 윤리와 올바른 사용 방법에 대한 교육을 확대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드론에 대한 사회적 합의와 규범은 기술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상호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드론 기술을 단순한 도구가 아닌 사회 발전을 위한 혁신적인 수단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속적인 대화와 협력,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